야, 다랭이 마을입니다. 혹시 다랭이 마을 가보셨습니까?
예, 나오네.
예. 멋지죠? 지금은 저런 모양이 별로 없는데요. 우리 남해 12경 중에 6경에 속하는 다랭이 마을입니다. 가천 다랭이 마을.
어디 글자
제가 한자는 안 썼는데 이 가자가 이 더할 가자입니다.
가천 다랭이 마을 시가 있네.
예. 더할 가에 내천이 물을 더한다 이런 뜻으로. 근데 다랭이 마을은 사실은 이 다랭이 논이 중요한 곳이 아니고요. 저 다랭이라는 한자는 우리가 남의 말로 논을 달갱이 논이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정확한 이제 사전에는 좁고 긴 논을 다랭이라 하거든요. 그래서 가천 다랭이 마을인데 저기는 가면 암수바위가 있어요. 암수바위.
사다리가 많아 놓게.
가보셨으면 암수바위, 아, 제가 오늘 이 사진에 암수바위를 안 넣었네요. 암수바위 어디서 봐본 적 있습니까? TV에서라도.
네.
그게 우리 아버지 <laughs> 숫바위는 있잖아요. 남자의 그 생식기를 딱 나타냅니다. 근데 암바위는 보통 우리가 숫바위, 암바위 하면 뭘 상상합니까? 여자는 여자의 생식, 남자는 그렇지만 남해 다랭이 마을은 그렇지 않습니다. 숫바위는 남성을 상징하지만 암바위는 있잖아요. 여인이 있잖아요. 아기를 베고 언덕에 기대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바위가 조선 영조임금 때 있잖아요. 남해 현령이 꿈을 꿨대요. 남해 와가지고 꿈을 꿨는데 어느 노인이나 신성 같은 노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대요. 내가 바닷가에 묻혀 있는데 정말 소가 지나다니고 괴롭다. 나를 좀 어떻게 해달라. 그래서 이 현령이 남해를 이렇게 도는데 꿈에 딱 나타난 곳이 이 가천이었답니다. 그 꿈에 나타난 그곳에 가서 바위 그 땅을 팠더니 그게 암바위가 있고 숫바위가 있는데 숫바위는 이렇게 세우고 암바위는 그대로 뒀는데 생긴 게 어떻게 돼 있냐, 사람 몸처럼 생겨가지고 있잖아요. 여인이 아기를 베고 이렇게 있는 것처럼 언덕에 기대어 있습니다. 우리 바위가 아기를 낳으면 뭐가 될까요? 예, 바위가 뭘 낳겠습니까? 어머니 아기 낳으니까 사람이죠. 그지? 예? 바위가 아기를 낳으면 자갈을 낳을까요? 모래를 낳을까요? <laughs> 모래가 커져서 자갈이 될까요? <laughs> 근데 그 바위가 아기를 낳으면 그걸 미륵이라고 한대요. 미륵. 미륵 들어보셨죠? 옛날에 부처님이 이 땅에 왔어요. 와갖고 자비를 베풀어라, 사랑을 해라, 뭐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말씀을 하시잖아요. 그죠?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 맨날 좋은 말 들어도 들을 때 그때뿐이고 돌아서면 우리가 내 욕심 채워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데 그 부처님께서 이렇게 이제 열반에 드시기 전에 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했대요. 아, 내가 내 말을 그대로 듣고 잘 실천한 사람은 구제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지. 인생을 살면서 잘 사는 사람들, 뭐 남한테 좋은 일 하고 이런 분들은 구제가 됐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데 구제되지 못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? 있잖아요. 그죠? 살인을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남을 괴롭히거나 뭐 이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욕을 하거나 이런 사람. 그런 구제되지 못한 중생을 구제하려고 미륵이 올 것이다. 미륵이 올 거라고. 그리고 예언을 하고 부처님께서 가셨어요. 그런데 남해 가천 암수바위가 바위가 아기를 베고 있는 거예요. 그 남해 가천에 미륵이, 그 암바위가 아기를 낳으면 미륵이 될 거거든요. 곧 한 8개월쯤 된 것 같아요. 제가 가보면. 곧 아기가 낳을 것 같아. 그럼 우리나라의 미륵이 어디서 탄생할까요? 어디서 탄생할 것 같습니까? 가천에서. 예, 맞아요. 가천에서 탄생. 우리 남해에서 이제 미륵이 탄생할 겁니다. 어머니들, 그 우리 남해 미륵이 탄생할 때까지 사세요. 탄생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미륵이 탄생할 겁니다. 아마. 우리나라를 구할 미륵이 탄생할 거예요.